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시월의 첫날인데요. 이제부터는 올해의 끝자락이 조금씩 느껴지는 시점 같습니다. 올 한 해 다들 어떻게 보내고 계실까요? 아직 뭔가 좀 아쉬움이 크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직 괜찮습니다. 남은 세 달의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분들이 마음에 품으셨던 계획과 소망들을 우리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는 일에 전혀 부족하지 않은 시간입니다. 소망의 사람들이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 뒤에 계신 주님 의지하여 끝까지 힘껏 달려나가는 우리 채비공동체 모든 지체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월 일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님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계속해서 남유다의 왕들이 언급되는데요. 오늘 본문부터 아사왕이 등장을 해서 금요일 본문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아사왕이 통치 초기에 하나님께 좋은 평가를 받은 것과 그가 왜 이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특별히 많이 무너져 있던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바로 세우고자 아사왕이 행한 여러 개혁의 모습들과 실제 수치가 맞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의문들이 있지만 일단은 성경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백만이라는 압도적 규모로 쳐들어온 적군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아사왕의 반응에서 왜 하나님께서 그에게 좋은 평가를 내리셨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께 좋은 평가로 칭찬받는 삶을 살기 위한 교훈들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아멘.
이 구절에서 가장 먼저 살펴보게 되는 아사왕의 모습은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과 정의를 행하되 어느 수준까지 했느냐인데요. 그게 사람이 보기에 좋은 수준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수준으로까지 힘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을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으로 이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굳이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훌륭한 책들로도 충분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인격이 엉망이고 망가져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세상의 수준, 사람의 수준의 선과 정의는요, 결국 그것을 행하는 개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선과 정의에 대해 완벽한 기준과 자격과 능력을 갖춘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외치는 선과 정의는 언제나 불안합니다. 성군을 만났을 때는 잠시 태평성대를 누릴 수 있겠지만 그 반대의 경우에는 태평성대가 언제였는지를 잊어버릴 만큼의 끔찍한 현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군이 있어도 이웃 국가가 더 큰 힘으로 그 성군을 공격한다면 그 성군의 통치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대단한 외침이 공허한 메아리에 그칠 가능성이 늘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인정받는 선과 정의의 모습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따라 통치하는 나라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이후에는 관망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역사 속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일 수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의 모든 것이 옥토이고 기름진 땅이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지정학적으로 강대국들이 세력 확장을 위해서라면 서로 차지하려고 호시탐탐 노리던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주변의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 있고 척박한 환경도 많았던 그곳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며 시마다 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니 아무리 메마른 땅이라도 하나님과 함께라면 기름진 옥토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가 명하신 대로 선과 정의를 행하는 통치자를 하나님은 외롭게 두지 않으십니다. 그의 통치를 기뻐하시며 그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가 되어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서 우리 삶 가운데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여기까지는 해봐야지 하면서 종종 우리의 한계를 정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한계의 기준을 잘 따져보면 말씀이 권면하는 수준이기보다는 각자의 기준으로 한계를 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신앙생활을 내 힘으로만 그리고 내 수준까지만 감당하겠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유익이 내 삶에서 목격되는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드러나는 순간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드러나는 순간이 바로 그때입니다. 인간이 어찌 하나님의 수준에 이를 수 있겠어요? 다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수준을 향하여 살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우리의 수준을 넘어서 그곳에 닿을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사왕이 개혁을 진행할 때 무수히 많은 반대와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백성들 삶에 뿌리 깊게 자리한 우상 숭배가 왕의 명령 한 번으로 사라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오 절 끝에 평안함을 누릴 만큼의 개혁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아사왕의 힘이 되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수준에 이르고자 수고하고 헌신하는 아사왕의 통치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그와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감당하는 믿음의 삶의 수준을 말씀이 권면하는 데까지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 힘으로 완성하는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하는 구원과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수고하는 이들을 통해 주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들에 평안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 평안함의 마중물이 되는 우리 모든 지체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평안의 시간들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아사왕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평안으로 인해 그 땅에 여러 해 동안 싸움이 없었다고 말씀은 이야기하는데, 그때 아사왕은 그 평안에 안주하지 않고 그 시기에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습니다. 칠 절에서 아사왕은 이 나라가 존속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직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신앙 고백과 더불어 나라의 안전을 위한 현실적인 준비에도 최선을 다했는데요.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삶의 수고로 완성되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복음과 구원에 있어 믿음과 행위는 서로 대조되는 것이지 않고 동전의 양면처럼 함께 붙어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생각과 입술에 담은 신앙 고백만 있어서도 되지 않고 그 신앙 고백 없는 행위의 온전함이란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신뢰는 곧 삶에 대한 열심과 책임감으로 증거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하면 만사 형통할 거라는 안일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과 시간에 최선을 다하되 모든 일의 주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믿음의 삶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오래도록 지켜가게 되는 우리 모든 지체분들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구스 사람 세라가 대규모 병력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공한 일을 이야기하는데요. 앞서 아사가 평안 가운데서도 나라의 국방을 튼튼히 하는 일에 힘써서 병력을 오십팔만 명까지 양성을 하였습니다. 이것도 대단한 규모인데 이 정도면 어떤 적이 쳐들어와도 능히 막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만큼 많은 수인데, 구스는 아사의 수고와 열심을 비웃듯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병거 삼백 대는 어찌 보면 고작 삼백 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당시 전쟁 규모에서 삼백 대의 병거는 앞에 언급되는 백만 명의 군사와 나란히 언급될 만큼의 대단한 위력과 파괴력을 지닌 것이었습니다. 심리적으로는 이백만 명이 쳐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사왕이 좌절하며 그냥 항복을 한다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압도적인 병력 차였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향해 수고와 열심을 다하였는데 결국 아사왕이 마주한 것이 구스의 백만 대군과 삼백 대의 병거라는 점에서 그동안 행해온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으며 하나님을 향해 원망스러운 마음이 생길 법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서 아사왕의 반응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아사왕은 자신 앞에 닥친 위기 앞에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허둥대지 않고 구스의 군대 앞에 마주 나가되 가장 중요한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힘이 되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던 것입니다.
십일 절의 간구를 들어보면 하나님에 대해 아사왕이 어떤 이해를 가지고 있었는지가 나오는데요. 그에게 하나님은 자신이 가진 것보다 더 크신 분임은 물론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 더 크고 강하신 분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전쟁의 승패가 무기나 병력에 있기보다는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는 것에 있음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 땅에 그 누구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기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십일 절 마지막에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는 표현에서 그가 이 전쟁을 이김으로 얻고자 하는 것이 자신의 왕권을 수호하고 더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점에서 아사왕의 믿음은 실로 우리에게 모범이 될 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교묘하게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얕은 속셈들을 수시로 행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돌아보고 반성하게 되는 장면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성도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탐욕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정욕을 위해 구하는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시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한 간구에는 반드시 응답하여 주십니다. 아사왕의 간구에 하나님은 반응하시고 그를 위하여 구스 군대를 치십니다. 그 결과 엄청난 승리를 거두며 그 대단한 규모에 걸맞는 풍성한 전리품들도 얻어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구스 사람을 치는 존재가 아사왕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점입니다. 그가 그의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고 승리하시고 영광을 얻게 하십니다. 그의 영광을 그의 백성들과 풍성하게 나누어 주십니다. 결국 이스라엘을 지키고 구하는 진짜 왕은 왕관을 쓴 인간이 아닌 그 백성들 사이에 임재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삶에서도 동일한 약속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우리 성도분들이 처한 어려움을 전혀 모르시지 않으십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품위와 인격과 방법을 지켜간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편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아사왕에게 베푸신 승리와 영광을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백만 대군도 벅찬데 삼백 대의 병거까지 나타나는 아주 큰 인생의 어려움들을 연달아 만나기도 할 것입니다. 고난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순서대로 오지 않고 한꺼번에 몰아닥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동아줄을 찾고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멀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 좌절이나 낙담에 빠지지도 마시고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도 마시고 아사왕처럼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는 삶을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 삶에 개입하사 우리와 싸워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자 능력입니다. 신앙생활의 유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삶을 위해 오늘도 내 삶에서 늘 개혁해야 할 부분들을 찾아보고 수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쫓아 성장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때에 허락되는 평안의 시간들을 결코 허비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대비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실제로 준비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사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고 승리하고 영광을 누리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이러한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실 주님을 오늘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내일도 우리 묵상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채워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